세상, 아니, 새로운 생각이 위대한 결과를 낳다. 세상을 놀라게 한 용감한 형제. 그림 형제, 뤼미에르 형제, 라이트 형제. 여러분이 가장 잘, 알고 있, 잘 알고 있는 것은 비행기를 이렇게 같이 탄 라이트 형제겠죠? 그림 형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백설공주, 신데렐라 등의 이야기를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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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으로 펴낸 야코, 야코프 그림과 빌헬름 그림은 형제 작가예요. 두 사람의 성을 따서 그림 형제라고 부르죠. 이, 어, 이 그림을 말하시는 것 같겠지만 이 그림이 아니라 그 성이 그림이에요. 그림. 그래서 여기도 그림이 있죠? 얘 형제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어갈게요. 천칠백팔십오 년 독일에서 태어난 형 야코프와 한 살 차이의 동생 빌헬름은 학교를 졸업하고 함께 도서관 사서로 일하면서 언어학을 공부했어요. 그림 형제는 독일어의 옛 모습을 연구하기 위해 여러 가지 자료를 모으던 중 옛날부터 독일 사람의 입에, 입으로, 입에서 입으로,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온 이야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빨간 망토, 헨젤과 그레텔 등 몇 년 동안 모은 이야기들을 정리해 천팔백십이 년 이후 어린이와 가정을 위한 옛날 이야기 라는 제목으로 책을 펴냈어요. 이후로도 이야기 수를 조금씩 늘려가며 책을 만들었어요. 처음에 팔십육 편이었던 이야기가 마지막에 이백 편이나 되었죠. 보통 그림동화라는 제목으로 더 잘 알려진 그 이야기들은 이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세계 여러 나라의 언어로 번역돼 있어 되어 어린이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몇 년 전에는 그림 형제가 손으로 직접 쓴 그림 동화 원본이 세계 기록 유산으로 인정받기도 했어요.
그런데 그림 동화가 처음 나왔을 때 어린이들에게 들려주기에 적절하지 못한 내용이 있다며 비난을 받는 일도 있었어요. 형이었던 야코프는 조상 때부터 전해지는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기록해서 다음 세대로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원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는 잔인하거나 끔찍한 장면도 고치거나 빼지 않고 그대로 이야기 속에 담아야 한다고 주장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동생 빌헬름은 그림 동화 이야기들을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 더 쉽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조금씩 바꾸어 나갔어요. 지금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림 동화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이렇게 완성된 거예요. 혹시 끔찍하고 잔인하다고 평가받기도 했던 그림 동화의 월, 이 원래 이야기는 어떤 내용일지 궁금하지 않나요? 여러분은 그렇게 생각하죠? 음, 궁금하다면 일 번, 궁금하지 않다면 이 번으로 댓글을 남겨주세요. 안녕!